아, 운전 안 좋아하셨는데 아이가.
네, 경기북부 외상센터입니다.
사고 크게 났어요.
십 대 남자고 십 미터 fall down인데 지금 vital은 stable한데 모든 모터가 다 없다고 그래가지고 오 분 뒤에 도착한다니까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갑시다.
그래서 시속 이십 킬로미터 정도로.
뭐예요? 이름! 어디가 제일 아파요? 제일 아픈데.
뭐 산에서 등산하시다가 다치는 분들도 꽤 있고 자동차 사고가 제일 많으신 것 같아요. 우선순위를 정해서 환자한테 처치를 제일 빨리 해야 되는지를 결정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외상이라는 게 좀 예기치 않게 발생하는 거여서 좀 사고도 크게 나는 경우도 많고 안에 내부 장기 손상 같은 경우에는 육안으로 확인이 불가능해서 씨티나 이제 초음파를 찍고 배 안에 출혈이 있다 했을 때 수술을 한 시간 안에 보내면 환자분은 그만큼 빨리 치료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빨리 수술방을 올려보내면 환자분의 예후가 조금 더 환자가 빨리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사명감이 조금 생기더라고요.
크게 쉬세요, 천천히. 환자 숨 좀 쉬어보세요. 한 번 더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어보세요.
경기 북부뿐만 아니라 이제 강원 남부 쪽이라든지 아니면 이 위쪽에 이제 여기 지역군만 해도 이제 공장들도 많고 그런 중증 외상 환자들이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많은 지역이어가지고 그분들이 이제 여기가 아니면은 정말 응급한 상황일 때 중증 외상으로 긴급한 수술이 필요하든 처치가 필요할 때 이곳이 아니면 갈 곳이 없어지니까 그 골든타임을 지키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환자분들을 기다리고 처치하기 위해서 깨어있는 이십사 시간 해가 지지 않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저희 건강 느껴져요? 느껴지시나요? 이제 저희 외상 쪽 같은 경우는 이게 예상치 못하게 갑자기 사고가 난 경우가 많아서 어린아이부터 연세가 많으신 분들 입원하시다 보니까 좀 다치거나 안 좋은 상황이 되면은 저희가 마음이 더 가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약간 정서적인 그런 어, 간호를 좀 더 해줘야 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간호를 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환자 컨디션이 좀 많이 안 좋아지면 의사와 컨택을 해서 거기에 대한 manage로 환자가 이제 안 좋아지는 걸 빨리 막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상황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거에 집중해서 환자가 나빠지기 전에 미리 발견하는 거에 이제 최선의 초점을 나누고 있습니다.
교통사고나 추락을 당한 중증 외상 환자가 저희 권역외상센터에 오게 되면 내원부터 퇴원까지 그 전체적인 모든 프로세스에 대한 관한 데이터를 저희 외상 코디네이터가 입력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환자가 언제 수술을 들어갔는지, 환자가 언제 수혈을 했는지, 어떤 시술을 받았고 진료 과정에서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를 저희가 데이터화해서 보건복지부로 보내게 되면 보건복지부는 전국에 있는 권역외상센터의 모든 데이터를 모아서 권역외상센터 의료체계 시스템을 개선하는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지도를 딱 놓고 보면은 어디에서 중증 외상 환자가 발생하면 이 환자는 어디로 빼는 게 가장 환자 생존율이 높다는 게 지도가 만들어져 있어야 되고, 우리 쪽까지 한 시간 걸리고 가까운 병원 아니면은 그냥 권역 응급의료센터까지 삼십 분이 걸린다 그러면 어느 게 유리한지는 당연히 보고, 우리나라의 외상체계가 발전하는 방향은 중증 외상 환자는 어떠한 수단을 통해서라도 외상센터로 옮기고 외상센터는 그런 사람들을 치료할 수 있는 모든 준비가 되어 있게 하는 그 두 가지 방향으로 돼야 되는 게 맞기는 맞거든요. 그래도 외상센터는 어, 아무리 멀더라도 중증으로 다치게 되면은 외상센터로 오는 거는 분명히 생존에 있어서는 제일 좋은 선택이라고 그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